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저는 이번 연도 삼월 달에 결혼을 했던 직장인 여성입니다. 따로 이렇다 할 취미생활이라는 게 없는 저로서는 이곳에서 사연들을 자주 듣곤 했는데요. 수많은 이혼 사연들을 들으면서도 그게 막상 제 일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물론 이혼할 거라 예상하고 결혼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사실 혼인신고는 안 했던 터라 완벽한 이혼녀라고 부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거기다 결혼 생활도 다 해봐야 반년도 안 되거든요. 제가 이혼을 했다는 소식을 들은 주위 사람들의 처음 반응은 거의 비슷했어요. 고작 반년도 안 살아보고 이혼을 결정했다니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동의합니다. 만약에 제 친구들이나 지인들 중에 저 같은 경우가 있었다면 저도 똑같이 물어봤을 겁니다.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부부 사이의 일은 당사자만 아는 거라고 했던가요. 제 솔직한 심정으로는 반년을 기다려준 것도 너무 길다고 생각하거든요. 시부모님이나 시가족들 중에 문제가 있었냐고요? 아닙니다. 모든 원인의 시작과 끝은 바로 지금은 남이 돼버린 전남편이었죠. 편의상 남편이라고 호칭을 할게요. 남편과 저는 업무적으로 인연이 되어 사귀게 된 케이스입니다. 저는 출판사에서 월 삼백만 원 받고 일하고 있었고 남편은 마케팅 회사에 다니고 있었죠. 요즘 뉴미디어다 뭐다 해서 출판사 업계 쪽이 많이 죽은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유아 관련 서적은 나름 명맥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물론 예전에 비하면 턱도 없이 규모가 줄어들었긴 하지만 말이죠. 아무튼 오지랖 넓은 어느 작가님의 소개로 만난 저희는 사귄 지 일 년 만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그때만 해도 남편에 대해서는 정말 좋게 평가하고 있었어요. 제가 워낙 허당기도 많고 또 거절하는 걸 잘못하다 보니 살면서 은근히 이용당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에 반해 남편은 자존심도 엄청 강하고 매사에 의사표현이 아주 확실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사귀는 동안 남편을 보면서 많이 부러웠던 적도 있어요. 누구를 상대하던 주눅들지 않고 자신있게 할 말을 하는 모습이 말이에요. 거기다 자기 일을 함에 있어서도 실수하는 걸 용납을 못합니다. 대충대충 일을 하는 법이 없죠. 대부분 직장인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퇴근 시간이 임박하면 하던 일을 미루더라도 집에 가고 싶잖아요. 하지만 남편은 그러지 않았어요. 스스로가 만족할 때까지 마무리를 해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죠. 심지어 연장근무 수당도 못 받는데 자기 만족을 위해서 늦게까지 일을 한 적도 많습니다. 그런 남편을 저보다 더 마음에 들어 하신 건 다름 아닌 저희 부모님이었어요. 남편 직장이 그렇게까지 좋다거나 또한 집안의 재산이 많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남자는 책임감과 성실함이 최고라면서 그렇게 남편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 때문에 결혼을 조금 더 서두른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남편 성격을 고려한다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처음 결혼 준비를 할 때 저희는 반반 결혼을 하기로 합의를 봤어요.
당장 모든 걸 갖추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당시 저희 둘 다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까지 많은 편도 아니었고 부족하더라도 빨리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더 강했거든요. 근데 친정 부모님은 생각이 다르셨던 모양이에요. 비록 시부모님 두 분이서 빠듯한 형편이라 크게 재정적으로 도움을 못 주실 걸 아시면서도 하나뿐인 딸 결혼하는데 두 손 놓고 있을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참고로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 결혼 비용을 대비해서 오랫동안 들어놓으신 적금도 있었고 노후 대비자금을 제외하고서라도 어느 정도 현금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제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평 아파트를 매매해 주셨죠. 대신에 백 퍼센트 지원해 주신 건 아니었어요. 제가 결혼자금으로 모아놓은 칠천만 원 중에서 천만 원을 제외하고 육천만 원을 받으셨고 나머지 집값의 삼십 퍼센트는 제 이름으로 신혼부부 대출을 받게 하셨습니다. 제가 대출을 받게 한 것도 나름 이유가 있으셨는데 괜히 남편 앞으로 대출을 받으면 혹시라도 나중에 소유권 분쟁이 복잡해질 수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제가 집을 하는 모양새를 만들어주신 거죠. 그러면서 남편이랑 둘이서 대출금 갚고 나면 그때 명의를 공동으로 하던 아니면 그냥 제 앞으로 유지하던 알아서 하라고 하셨거든요. 솔직히 이 정도 조건이면 남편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 아닌가요? 비록 지방의 구축 아파트라고는 해도 매매할 당시 아파트 가격이 삼억이 넘었는데 거의 공짜로 집이 생긴 거잖아요. 문제는 남편이 누구한테 무슨 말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신혼여행을 다녀온 후부터 자꾸만 이상한 소리를 하는 겁니다. 공동명의를 들먹이면서 그걸 남편으로 인정받고 못 받고 문제란 결부를 시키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대출을 다 갚더라도 아이가 생길 때까지는 공동명의는 할 생각이 없었어요. 남편 혼자 대출금을 갚는 것도 아니고 저랑 둘이서 같이 갚는 건데 그렇게 되면 남편이 그렇게 주장하는 형평성에 너무 어긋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대신에 아이가 태어나고 완벽한 가정을 이뤘다는 확신이 들 때 그때 남편과 공동명의로 할 계획이었는데 이건 뜬금없이 시작부터 공동명의를 해달라니 제 입장에서는 말이 안 돼도 한참 안 되는 소리였죠. 제 입장에서는 괜히 애매하게 대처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정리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처음부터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선언해버렸습니다. 그러면 남편도 금방 포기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편은 시작부터 초강수를 두더군요. 그건 바로 공동명의를 해줄 때까지는 혼인신고를 미루잡니다. 거기다 집명의가 제 앞으로 되어 있는 이상 대출금도 저 혼자서 갚으라고요. 어이가 없었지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여기서 양보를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각자 월급에서 생활비 명목으로 백오십만 원씩 각출하여 삼백만 원의 공동자금으로 생활을 하기 시작한 거죠. 남은 돈은 어디에 쓰던 서로 간섭하지 않기로 한 건데 사실 남편이 진짜 못 대처먹은 게 결혼하고 제가 이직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어차피 결혼하면 전에 다니던 회사는 거리도 멀고 근무 시간이 너무 타이트해서 조금 널널한 곳에 입사 날짜까지 받아놨었는데 그게 자꾸 연기가 되는 겁니다. 남편은 졸지에 실직자, 신세와 마찬가지인 저에게 조금의 배려도 하지 않고 꼬박꼬박 생활비를 내라고 하더군요. 그나마 실업급여를 받았기에 그럭저럭 버틸 수는 있었습니다. 물론 생활비만 간신히 낼 수 있는 수준이었죠. 대출금은 어떻게 상환을 했냐고요? 당연히 남편은 한 푼도 도와주지 않길래 저도 오기가 생겨서 통장에 있는 비상금으로 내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어떻게든 남편을 고쳐서 데리고 살 생각이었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결혼한 지 몇 달도 안 돼서 이혼 아내만 하면 그게 무슨 동네망신에다가 친정 부모님 두 분이 받을 상처가 오죽하겠습니까? 그나마 연애할 때의 감정이 아직 남아있어서 이 모든 갈등이 그저 어느 부부나 다 겪는 기싸움 정도로만 여겼고 그러다 보니 정말 심각하게 저희들 사이를 의심해 본 적도 없었지요. 하지만 맨 처음 남편에 대해서 제대로 실망한 적이 있는데 그건 바로 저희 둘을 소개해준 작가분의 결혼식에서였네요. 아무래도 저희 둘 다 아는 지인이다 보니 따로따로 축의금을 하지 않고 한 번에 내려고 상의를 하는데 남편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원래 저랑 먼저 알고 지낸 사람이니까 축의금은 제 돈으로 내라고 말이죠. 아니 누구 덕에 우리가 결혼까지 했는데 그깟 축의금 몇 푼이 아까워서 저러는 게 사람인가 싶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결혼식 당일날 하필 카드 결제 날이랑 겹치는 바람에 통장 잔고가 텅 비어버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급한 대로 남편에게 좀 빌리자 했더니 남편이 웃으면서 뭐라는지 아세요? 돈은 빌려줄 수 있는데 나중에 차용증을 쓰랍니다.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매사에 이런 식이었습니다. 마치 저랑 신경전을 펼치려고 결혼한 사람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유치하게 심술을 부렸죠. 거기다가 말은 또 얼마나 얄밉게 하던지 두 달 넘게 실직 상태로 있는 저에게 언제 출근하냐며 놀리는 건 기본이고 이런 식으로 백수생활 계속하다가는 그마저도 있는 집도 팔아야겠답니다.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공동명의해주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비웃기까지 했네요. 그럴수록 저는 더 이를 악물고 버텼어요. 원래 들어가기로 한 회사를 포기하고 급한 대로 일자리를 구할까 생각도 해봤지만 아직 버틸만하다 생각하고 결혼생활 같지도 않은 결혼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죠. 그러다 정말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차용증 운운했던 결혼식 날이 있은 후 몇 주 후였을 거예요. 저희 친정엄마 생신날이 돌아온 거죠. 솔직히 부부끼리 싸우고 다툴 수는 있다고 쳐도 서로의 부모님한테는 최소한 지킬 건 지킬 거라 믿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제 상식을 훨씬 뛰어넘을 만큼 인성파탄자였더라고요. 처음부터 안 간다 말을 했으면 제 나름대로 대처를 했을 텐데 엄마 생신 당일날까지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연히 같이 가는 줄만 알았죠. 선물 살 때 돈을 보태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저도 똑같이 할 생각이라 크게 연연하지도 않았고요. 그렇게 남편 차를 타고 친정집에 도착했는데 제가 내리자마자 킬킬 웃으면서 그대로 차를 몰아 가버리는 거 있죠? 농담 안 하고 십여 분을 그냥 그 자리에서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분명히 친정 부모님께 저희 부부 둘 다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집 앞에서 내뺄 줄은 상상도 못했던 거죠. 겨우 정신을 차리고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바로 받더군요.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물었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참 가관이었네요. 저보고 자업자득이래요. 제가 자기를 남편으로 인정해주지도 않는데 자기가 왜 사위 노릇을 해야 하냐는 겁니다. 아니 그럼 처음부터 안 간다고 말을 했어야지 않느냐라고 따졌어요. 남편은 너무도 뻔뻔하게 자기가 언제 같이 간다고 한 적 있냐며 오리발까지 내밀더군요. 더 이상은 유치해서 대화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냥 끊어버렸습니다. 심호흡 한 번 하고 집으로 들어가는데 머릿속에서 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하나 그 생각뿐이었네요. 그때가 아마도 결혼하고 오 개월로 접어들 무렵이었을 텐데 차마 솔직하게 말씀드릴 용기가 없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있는 그대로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사위라는 놈이 공동명의 안 해준다고 삐져서는 지금 몇 개월째 유치찬란하게 굴고 있다고 말이에요. 당연히 남편부터 찾으시는 부모님에게는 남편 친구한테 사고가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오지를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솔직히 부모님한테 내가 왜 이딴 거짓말을 하고 또 연기까지 해야 하는지 자괴감이 들더군요. 그렇게 저녁까지 챙겨 먹고 집에 돌아오니 남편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쳐보고 있었어요. 얼마나 꼴보기 싫고 얄밉던지 저런 사람이랑 평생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저는 티비를 꺼버리고 남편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놈의 공동명의 안 해주면 계속 이딴 식으로 나올 거냐고요. 제 질문이 끝나기도 전에 남편은 그럴 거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물어봤지요. 이게 마지막 기회라고요. 신중하게 답하라는 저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똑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진짜 답이 없는 인간이더라고요. 저를 무시하는 건 그렇다 쳐도 어떻게 내 부모까지 무시하는 걸 참을 수가 있겠어요. 오래 걸리지 않을 기싸움 정도로만 생각했던 제가 바보였던 거죠. 한참을 남편을 바라보다 저는 입을 열었습니다. 다음 달부터 월세를 받아야겠다고, 그 돈으로 대출금이나 갚아야지. 자기 스스로 남편 사위 안 하겠다는 사람을 공짜로 내 집에서 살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랬어요. 남편은 콧방귀를 뀌면서 지금 집 있다고 유세 떠냐 묻더군요. 유세 떠는 거 맞다고 그랬습니다. 막말로 너 하는 거 보면 이게 부부가 사는 거냐, 그냥 룸메이트로 같은 공간에서 사는 것뿐이지라고 하면서 지금부터 너는 내 남편이 아니라 내 집에 새 들어 사는 세입자로 생각하겠다 말하고 그게 싫으면 짐 싸서 나가서 살라고 했어요. 대신에 그동안의 정을 생각해서 월세는 다음 달부터 받을 테니 딱 대출금만큼만 내라고 했죠. 그러자 남편이 저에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면서 농담이 지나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내가 농담하는 것처럼 보이냐고, 오늘 우리 엄마 생신인 거 뻔히 알면서 니딴 놈이 뭔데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거짓말하게 만드냐고 소리를 쳐버렸네요. 거의 처음 보는 저희 화난 모습에 그제서야 남편은 상황이 뭔가 잘못된 걸 깨달았는지 제 눈치를 슬슬 보더라고요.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저는 하고 싶은 말 다 해버렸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도 시부모님이라고 전화 오면 다 받아주고 또 가끔씩 얼굴 보러 오라고 하면 찾아간 것도 이제 없을 거다. 찾아가기는커녕 전화 한 통, 문자 하나조차도 답장 안 할 테니까 이번엔 네가 알아서 잘 수습해보라고 했죠. 실제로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꼬박꼬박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었는데 듣기 싫은 소리만 골라서 하셨거든요. 그래도 며느리니까 참고 넘어갔습니다. 비록 남편이랑 사이가 그리 좋지는 않지만 그분들이 무슨 잘못이 있나 싶었거든요. 근데 남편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제가 왜 그래야 한답니까? 먼저 선을 넘은 건 남편이고 이미 이혼까지도 각오한 터라 쌓였던 불만들이 술술 터져나오더라고요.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남편이 무릎이라도 꿇고 잘못했다고 싹싹 빌면 한 번 정도는 기회를 줄 생각도 조금은 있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놈의 자존심 때문인지 오히려 이혼하자는 말을 자기가 먼저 하는 겁니다. 저 역시도 누가 겁먹을 줄 아냐고 맞받아쳤고요. 그렇게 남편이 집을 나간 지 딱 일주일 만에 그 자존심 세던 남편이 백기를 흔들며 항복선언을 해왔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땐 이미 제 마음을 굳힌 후였다는 겁니다. 거기다 저희 부모님을 비롯해서 제 주위의 모든 지인들에게 이혼 사실을 알렸고요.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겠어요. 그때는 그래야 할 것 같았습니다. 물론 남편이 다시 돌아온다 해도 마음 흔들리지 않을 자신은 있었지만 그래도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결혼한 지 얼마 됐다고 이혼을 하냐 하실 줄 알았던 부모님이 생각보다 덤덤하셨다는 겁니다. 오히려 별 차이는 없겠지만 그래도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 이혼까지는 아니지 않냐며 저를 위로해 주시기까지 했다니까요. 역시 부모는 부모인가 봅니다. 한 번쯤은 그따위 쓰레기를 남편감이라고 선택한 제 어리석음을 탓하실 만도 한데 전혀 그러시지 않았거든요. 결국 남편은 자기 집이 될 뻔한 제 아파트에서 나가게 되었고 혼수 비용은 부모님께서 바로 현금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참에 부모님한테 말씀드려서 지금 살고 계시는 곳은 세를 놓고 제 아파트에서 같이 살까봐요. 은혜도 모르는 짐승이랑 시간 낭비할 바엔 조건 없는 사랑만 주시는 부모님한테 효도하는 게 백배 천배 가치 있을 것 같아서요. 지금도 한 번씩 그때 일을 떠올려 봅니다. 과연 내가 그때 남편한테 양보를 하는 게 맞았을까? 남편이 원하는 대로 공동명의를 해줬으면 지금쯤 여느 부부처럼 행복하게 살고 있을까라고 말이죠. 언제나 제 머릿속의 대답은 절대 아니다네요. 남편 같은 인간한테는 하나를 양보하면 고마워하는 게 아니라 나머지 하나도 내놓으라고 할 게 뻔하거든요. 그래도 마지막에 매달리는 모습을 봤으니 속은 후련합니다. 남편 같은 인간이랑 살아본 끔찍한 기억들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현재 주어진 하루하루에 감사하며 살아가려고 해요. 그러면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